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은 두 번째 대림절 주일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탄절을 기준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성탄절은 이미 오신 주님의 그 오심을 기다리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일이지요. 동시에 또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일입니다. 우리는 매 주일 예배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또 매일매일 우리 삶 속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임재하시기를 간구하고 갈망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이 오신다, 주님이 임재하신다라는 뜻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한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음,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일목요연하게 하나님 나라를 논리적으로 뭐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마치 스무고개 하듯이 말씀하셨어요. 아, 이것은 마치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과도 같다. 이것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도 같다. 이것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이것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이것은 마치 바다의 각종 물고기를 잡는 어부와 같다. 그야말로 여러 비유들로 설명하셨어요. 여러분, 사복음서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를 또한 천국으로 이렇게 두 개의 다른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르게 표현하는 이유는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복음서이기 때문이고 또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한 복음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의 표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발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인 마태복음에는 하나님 나라 대신에 하늘나라, 즉 천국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돌아온 탕자를 비유하실 때도 그 아들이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때 여기서 하늘이 바로 음, 하나님을 가리키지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늘은 저 높은 곳에 있는 어떤 장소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뜻하는 그런 단어이지요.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과는 달리 하늘이 하나님을 뜻하는 단어인 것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에게는 분명하게 하나님 나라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나라라고 하면 우리도 역시 또 어떤 장소, 또 정부 이런 느낌이 들지요. 그런데 여기서 나라라고 하는 뜻은요, 어떤 왕의 통치권과 그 권세 아래 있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왕국을 뜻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통치가 뭐 시작되었다라는 뜻이고, 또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뜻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와 권세 아래에 있는 자들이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권세를 누리는 자들이라는 뜻이겠지요. 이 당시에 로마의 통치와 권세 아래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이렇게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하고 해방시켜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고통과 부패로 가득한 이 세상을 정의와 공의로 가득한 의의 왕국을 세울 정말 힘 있는 어떤 정치적인 왕을, 메시아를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는 어떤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내 뜻을, 내 문제만 해결해주는, 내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주고 나의 힘든 상황만 해결해주는 그런 어떤 정치적인 주님을 여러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다면 여러분, 우린 잘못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죠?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거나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통치와 그 권세 아래서 권세를 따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고 내 뜻을 이루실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은 주님이 오셔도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여러분 기쁘게 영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떤 메시아예요? 바로 원수들을 심판하는 그런 메시아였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외치시는 그 복음과 그분의 그 치유 사역을 보면서 도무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심지어 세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정말 메시아가 맞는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세례받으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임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삶을 보면서, 사역을 보면서 어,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는 이 세상을 심판하실 거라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긍휼과 막 치유 사역만 하시는 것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예수님의 심판은 후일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진다는 것은 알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원하는 그 기대하는 방식으로 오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런데 메시아가 오시면 이 땅을, 죄인들을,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바라고 기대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신들은 심판에서 살아남을 의인들이다. 아, 우리는 심판받을 죄인이 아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당시 유대인들이 심판받아 마땅한 부정한 죄인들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자신들을 괴롭히는 원수들 또는 가난한 자들, 각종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 세리들, 이 부정한 자들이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행하시는 거예요? 자신들이 부정하다고 죄인들이라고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그들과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그들을 치유해주는 거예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귀신 들린 자, 병든 자들을 치유하고 자유케 해주셨어요. 무엇보다도 정말로 어이없게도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압제하는 그 원수 로마를 전복시키고 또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부정한 죄인들을 심판하실 메시아를 기대하고 기다렸던 유대인들에게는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 또 죄인들을 함께 지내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긍휼을 베푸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기 너무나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기 가장 힘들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신실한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들은 여러분 원수를 보복해주고 죄인들을 심판해줄 메시아를 원했지 죄를 막 용서해주고 원수에게 보복하지 말고 용서하라는 요구하시는 그 메시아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여러분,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여러분 아무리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닌 것이지요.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 사역과 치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들이 유대인들이 원하는 그렇게 기대했던 방식으로 임하지 않는다. 즉 죄인들을 막 진멸하고 심판하는 방식으로 임하지 않고 죄인들의 죄를 사하시고 대속하시는 방식으로 임하고 세워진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은 혈통으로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그야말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참 이스라엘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회개가 무엇일까요? 회개하라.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내 뜻을 따라 살던 그 삶을 죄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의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바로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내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서 돌아서는 것, 여러분 회개하는 것이 쉬울까요? 정말 어렵죠. 우리가 목요 기도 모임 때도 나눴지만 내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내 뜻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절대 자기가 가던 길에서 돌아서지 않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은 정말 자신의 죄를 입으로는 인정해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 그런데 나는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와버려서 그냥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끝까지 자기 길을 고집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 선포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돌아서기만 하면, 회개하라는 이 말씀의 초대에 응하기만 하면, 순종하기만 하면 눈앞에, 우리 눈앞에, 우리 코앞에 바로 천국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너무 멀리 와버려서 돌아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회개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받을 죄인들에게 이것처럼 좋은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돌아설 때, 회개할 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못하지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내가 옳다고 믿었던 것들, 내가 붙들고 살았던 것들, 이 세상의 가치들, 그래서 내 마음의 왕으로 자리 잡고 있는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그 천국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요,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붙잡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으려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신데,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으로부터 받으려면 내 손에 있는 가장 가치 없는 것들, 헛된 것들을 미련 없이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왕이신 그 주님의 통치를 받으려면 지금까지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살았던 모든 우상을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전심으로 주님을 향해서 돌아가는 회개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구원의 기회를 얻고도 세상에 미련이 남아서 뒤를 돌아보다가 파멸을 맞은 여자가 있지요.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아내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소돔을 불로 심판하세요. 그런데 그곳에 살고 있던 롯과 그의 가족들을 밖으로 이끌어내셔서 산으로 도망가서 생명을 보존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심판하시는 가운데서도 롯의 가족들에게는 여러분 구원의 은혜, 구원의 기회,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그것이 뭐예요? 바로 뒤를 돌아보지 말고 들에 머물지도 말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심판받아 지금 불타 사라질 이 세상의 것은 다시는 쳐다보지도 말고 이 세상의 것에 대해서 뭐 미련을 가지고 주저하거나 머뭇거리지 말고 아무 미련 없이 완전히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만 생명을 보존하는 구원을 얻는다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롯의 아내가 어떻게 하였습니까? 예, 마음에 미련이 남아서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어요. 롯의 아내는 남편 손에 이끌려서 비록 몸은 소돔에서 빠져나왔을지 모르지만 마음은 온통 소돔에 두고 온 거예요. 어리석게도 롯의 아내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기회를 스스로 버리고 말았어요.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의 정욕을 따라 살다가 자신의 생명을 그 정욕과 바꾸어 버렸다는 거예요. 가장 귀한 생명을 어리석은 것과 가장 미련하고 헛된 것과 바꾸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오셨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하나님 나라는 내가 원하는 것, 이 세상의 것을 붙들고 받을 수 없는 그런 나라라는 거예요. 마음은 온통 세상에 두고 몸만 주님은 따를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심판받는 그 죄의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아무 미련 없이 생명을 주시는 주님만을 바라고 따르는 삶이죠. 즉 전심으로 예수님만 따르는 삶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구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예, 주님을 향해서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따를 메시아라 라고 고백했어요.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아, 복되도다 라고 칭찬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자신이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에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제 십자가 지실 것을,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죠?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말도 안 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는 그런 일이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꾸짖으셨어요. 여러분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아우 잘했다 복되도다 라고 칭찬받았던 베드로가 순식간에 너 사탄이다 라고 지금 이런 꾸짖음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왜 지금 베드로가 이런 꾸짖음을 받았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나의 내가 따를 메시아라고 고백하면서도 여러분 고난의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하나님의 뜻을 듣자마자 어, 나는 그런 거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 그런 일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고난, 죽음 이런 말 들으면은요, 와, 이런 일은 나에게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도 이런 일을 원하지 않죠. 그저 우리는 성공, 영광, 영원한 생명 이런 것만 우리는 받기 원한다는 것이에요. 제자들은 지금 몸은 주님을 따르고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세상의 욕심 가운데 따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면서 수많은 무리들도 예수님을 따랐죠. 그 무리들처럼 예수님을 내가 원하는 떡을 주시는 분, 그냥 나 이 세상에 먹고 사는 거 문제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만 여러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제자들처럼 아 예수님을 믿으면 따르면 아 세상에 내가 높은 자리 하나 얻을 수 있는 세상에서 성공하는 지름길이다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여전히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아닌 종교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믿으면, 믿는다 하면서도 이 롯의 아내처럼 여러분 불타서 멸망할 세상의 것에 미련을 버리지 못한 채 여전히 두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가장 기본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건 뭐예요? 나를 주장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내가 죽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선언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래요. 즉 나는 죽었고 이제 나는 예수로 다시 사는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죽어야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은요, 내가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것을 매일매일 인정하고 선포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 이것이 신앙이에요. 내 뜻, 내 감정, 내 생각대로 살게 하는 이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 이것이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제자의 삶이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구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어우, 너무 힘들고 무리한 요구예요. 너무 어려운 요구예요. 라고 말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오해하기 때문이죠. 마치 하나님께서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고 억지로 막 힘든 십자가 고난을 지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나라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좋은 진주를 구하는 어떤 장사와 같다. 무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면, 또 어떤 상인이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전부를 다 팔아서 그것을 산다는 거예요. 가장 귀한 것을 얻는 기쁨은 모든 것을 기꺼이 미련 없이 버릴, 버릴 수 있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스스로 하나님 나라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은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억지로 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 스스로 결정하신 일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은요, 아버지의 사랑을 누렸고 아버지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알았어요. 맛보아 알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내어줄 만큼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여러분 놀라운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예수님으로 하여금 자신의 전부를 주고서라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어린 양 희생 제물이 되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영광을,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자기 십자가를 지시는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의 십자가가 없이는 여러분 결코 영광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바로 그 고난을 통해서 영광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가끔 저한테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말해요. 아, 어떻게 그렇게 십자가 지는 삶을 사냐? 나는 고난을 받으면서 그렇게 초라하게, 수치스럽게, 고생스럽게 살고 싶지 않다. 어, 나는 그렇게 너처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신 것만 바라보고 살 수 없다. 난 내 힘으로 뭔가를 나는 해야겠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때마다 제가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보십시오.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맛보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부요하고 풍성한지, 하나님이 그 십자가로 주시는 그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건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면 십자가가 수치가 아니라 영광이요, 오히려 이 세상을 따라 삶이, 사, 따라 사는 삶이 초라하고 수치스럽고 고생스러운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그분을 만나면, 그 사랑을 경험하면 이 세상이 주는 그 어떤 쾌락을 더, 쾌락을, 쾌락에 더 이상 마음을 뺏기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이 세상의 영광을 스스로 버리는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미련 없이 돌아서는 사람들이에요. 잠시 이 세상의 낙을 즐기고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 백성으로 고난받고 사는 것을 더 기쁘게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삶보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을 위해서 수모를 받는 것을 더 가치 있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라면 고난받는 것도 손해보는 것도 기꺼이 기뻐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왜 이렇게 살지요? 바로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예수님은 여러분 버릴 권세도 있으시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예수님이 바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는 심판주이시자 그 심판 가운데서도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수치와 고난을 당할 것을 알면서도 기꺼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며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의 것들은 심판받아서 불타 사라질 것들이지만 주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는 생명의 나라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롯의 아내처럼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것들에 미련을 가져서 그것들을 붙들고 돌아보면 우리는 가장 귀한 것을 잃어버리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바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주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지만 나를 부인하지 않고 나를 주장하고 내가 죽지 않고 십자가를 지지 않고 정말 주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에는 기다리고 있는 것이 멸망, 우리 생명으로 바꾸는 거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그야말로 어리석은 인생, 불쌍한 인생, 수치스러운 인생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에, 그리고 또 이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때에 여러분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러 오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맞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삶으로 준비되어져야 돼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여러분 이 세상 것에, 이 세상의 것을 붙들고 여전히 주님을 따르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철저하게 나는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완전히 주님만을 향하여 돌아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면서 나를 위해서 하늘 영광 버리시고 자기 몸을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맞이할 준비하고 또 기쁘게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때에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깁니다. 하나님, 롯의 아내가 구원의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이 세상의 것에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멸망당한 당한 어리석은 인생이 되었는데, 하나님, 저희들이 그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들로, 천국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